네, 반갑습니다. dodo tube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dodo tube가 팰리세이드 풀체인지의 결함 중 시동 먹통 증상에 대한 이슈를 시키고 나서 대응에 나섰다라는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얼마 전이었죠. 팰리세이드 풀체인지 오너스클럽 카페를 통해 시동 먹통 증상을 호소하는 신형 팰리세이드 출고 고객들의 불만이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다라고 알려드린 바가 있었습니다. 이상하게도 어느 공중파에서도 이런 소식들을 접할 수는 없었는데요. 그러던 와중에 현재 신형 팰리세이드 출고 고객들을 대상으로 현대차에서 BDC 이슈 관련 사전점검 안내 문자를 보내고 있다는 소식이 들렸습니다. 문자의 내용을 살펴보면 운행하고 계신 팰리세이드 차량의 사전점검, 스마트키 도어 락 관련 개선을 실시하고 있으니 센터 및 가까운 지점 블루핸즈를 방문하셔서 조치 받으시길 바랍니다. 라는 문구였는데요. 물론 아직까지 문자를 받지 못한 출고 고객들도 상당수 존재하는 것 같은데요. 아직 문자를 받지 못한 신형 팰리세이드 고객분들은 대표 블루핸즈에 연락을 해보시는 것도 방법일 듯 싶네요. 문제는 이 안내 사전점검이 BDC 업데이트만 해준다는 것인지 아님 BDC 부품 교체를 해준다는 것인지에 대한 이야기는 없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며칠 전 시동 먹통 증상 관련 현대차의 고객센터 답변은 BDC 부품이 부족하여 10일 정도는 대기를 해야 한다고 안내를 한 적이 있어 이렇게 문자를 보낸다 해도 부품이 부족할 것이기에 BDC 부품 교체가 아닌 단순 업데이트일 가능성도 높아 보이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런 증상의 한 카페 회원분께서 제보한 내용으로는 똑같이 시동이 걸리지 않아 견인으로 하이테크 센터에 입고를 시켰는데 엔지니어분이 본사에서 다시 내려준 파일로 업데이트를 했지만 동일한 증상이 나와서 BDC를 다른 제조사한테 받아 교체했다고 합니다. 결국 여기서 의심해 볼 수 있는 것이 사전 점검을 통해 BDC 업데이트 후 이상이 없으면 교체 없이 내보낼 가능성이 높고, 만약 이분처럼 업데이트를 했는데도 동일 증상이 나오는 분에 한해서만 다른 제조사의 BDC로 교체를 하려는 게 아닌지 의심스럽다라고 했는데요. 이 부분은 아직 업데이트 교체를 받지 않으신 분이라면 반드시 확인해 봐야 할 부분인 듯 싶네요. 그리고 팰리세이드 풀체인지의 가장 인기 powertrain인 하이브리드 모델의 생산 시점에 대한 의문도 제기되었는데요. 최근 불거진 현대제철 창사 이래 최초 부분 직장 폐쇄 소식을 전해드리며 2분기 생산 계획이었던 하이브리드 모델의 생산 시점도 불투명해진 게 아닐까 예상을 했었었죠.
하지만 다행히 현재 내부적으로 다음 주 경영 설명회를 진행하고 4월 초부터 하이브리드 생산에 들어갈 계획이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을 기다렸던 소비자들에게는 단비 같은 소식이 아닐까 싶은데요. 다만 현재도 미리 출고된 가솔린 모델에서 결함들이 다수 발견되고 있어 더 많은 생산량을 가질 하이브리드 모델에서는 더욱더 많은 문제점들이 나오지 않을까 걱정이 되기도 합니다. 현재 이전에 전해드린 17가지의 문제점 리스트에 새롭게 추가된 문제의 제보가 카페를 통해 나왔는데요. 신차들 구매하면 가장 많이들 하시는 작업 중에 하나가 바로 트렁크와 시트 뒤편 커버 부착을 하실 겁니다. 문제는 이 작업을 하면서 몇 번에 걸쳐 이 3열 시트를 접고 펴고를 했는데 2열 우측 시트가 먹통이 되었다라고 합니다. 와, 시동 먹통에 이어 이번엔 시트 먹통이라니 팰리세이드 먹통 에디션이라고 해야 하나요? 듣기만 해도 신차 뽑은 소비자들의 마음이 얼마나 화가 날지 공감이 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문제는 이뿐만 아니라 다른 분들도 트렁크 매트 작업을 하다 이런 동일한 증상으로 인해 블루핸즈에서 시트 초기화로 정상 작동시켰다라는 댓글이 달리는 걸 보니 고질병인 듯 싶죠. 문제는 시트 초기화에도 안 될 경우인데요. 문제가 클 것 같다라는 의견들도 많았습니다. 또 하나 많이 일어나는 증상 중에 하나가 신형 팰리세이드의 트렁크 미작동인데요. 이것 역시 상당히 많은 분들이 겪고 있는 동일한 문제점이라고 합니다. 후진 시 이렇게 레이저 빛을 쏘는 증상도 계속해서 신형 팰리세이드에서 나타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분 역시 시동이 걸리지 않아 BDC 교체하고 집에 왔는데 또 이런 증상이 나와서 다시 가야 한다고 하면서 저처럼 두 번 가지 마세요 라고 다른 분들을 위해 친절하게 알려주시기도 했습니다. 거기다 최근 비나 눈이 왔는데 신형 팰리세이드의 와이퍼가 미작동되는 증상을 카페 매니저님이 겪으셨다고 하네요. 엄청 놀라서 겨우겨우 목적지에 도착했다고 하는데요. 잠시 영상 보고 오시죠.
와, 이 정도면 거의 결함 종합병원이라고 해도 무방할 듯한데요. 이젠 또 뭐가 나올지 놀랍지도 않을 것 같네요. 까도 까도 끝이 없는 문제점의 화수분인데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신형 팰리세이드를 정밀하게 테스트하거나 검수하지 않고 너무 성급하게 출시한 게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이 밖에도 영상에는 다 안내해드리지 못했지만 팰리세이드 풀체인지 오너스클럽의 LX3의 결함 문제점 게시판을 참조하시면 더 다양하고 세부적인 정보를 파악하실 수 있습니다. 꼭 방문해보시고 내 차량에는 이런 문제점이 없는지 꼼꼼히 살펴보시길 추천해드립니다. 오늘은 신형 팰리세이드의 BCD 관련 오류 사전 점검을 현대차에서 실시함과 더불어 하이브리드 모델의 최초 생산일이 4월 초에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예정 소식이 나왔지만 여전히 많은 결함 문제로 출고 고객들의 불만이 극에 달했다라는 소식에 대해 전달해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dodo tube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또 다른 신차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도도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